인간 사회에 사는 한 피라미드 구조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 우리 아들은 여기에 어디에 있고 싶어?
꼭대기.
그렇지, 그렇지, 우리 아들. 그러면 뭐를 어떻게 해야 되지?
부모를 잘 만나야지.
뭐, 야, 너 엄마 이미 잘 만났잖아. 그 다음에 네가
잘 살아야지. 열심히.
그렇지?
밥 잘 먹고.
그렇지.
잠 잘 자고.
그렇지.
똥 잘 싸고.
똥. 여보, 몽둥이 어딨어?
아, 근데 아빠, 피라미드에서는 미라가 맨 꼭대기 있는 게 아니래.
어.
여기 요쯤에 무게중심이 있대. 여기가 제일 좋은 거지. 중간이 제일 좋은 자리야. 중간이 최고야.
그게 뭐 중간이 제일 편치.
여보, 중간?
아유.
당신 중간이 어디야?
<laughs> 나 여기 여기.
응, 여기 척추 7번을 그냥 확 그냥.